네, 오늘 쉽독 여기 같이 오셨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쉽독 최재영입니다.
이제 초보자분들이 이제 처음에 요즘에 범죄도 많고 하다 보니까 피스톨을 이제 많이 구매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
이게 어떻게 잡는 법부터 배우는 게 좋을지 한번 여쭤보려고요.
아, 네. 그렇죠. 안 그래도 항상 권총을 사시고 쏘시는데 권총은 스탠스보다 파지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내가 잘 쏘냐 못 쏘냐가 거의 90% 이상 결정되기 때문에 그러면 파지법부터 한번 알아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일단 권총 파지 같은 경우에는
네.
자, 오른손을, 제가 오른손잡이기 때문에 오른손을 주손, 왼손을 보조손이라고 하겠습니다.
네.
자, 오른손을 이렇게, 이게 혹시 아금손 아시나요?
약간 이렇게 치고, 네.
그렇죠. 목치는 아금손, 태권도에서 많이 나오죠.
네. 네.
이 아금손을 여기 총에 이제 U자, 여기 U컷으로 돼 있는 이 꺾이는 부분에 최대한 올려서 잡아줍니다.
네. 네.
올려서 잡고 자연스럽게 이렇게 말아주면 됩니다.
음.
자, 말아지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 왼손을 저희가 이제 사람을 가르칠 때 이렇게 이렇게 가르치잖아요.
네.
너 이렇게 가르치잖아요. 그것처럼 엄지손가락을 이렇게 누구를 가리키듯이 이렇게 해줍니다.
음.
이렇게 해주고 이 상태에서 자연스럽게 손가락 4개를 펴줍니다.
네. 음.
펴줄 때 이렇게 있다가 펴주면서 자연스럽게 엄지가 올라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네.
엄지가 절대 올라가면 안 되고 내가 정면을 가리켰으면 자연스럽게 손가락을 펴고 여기서 이렇게 잡은 손에서 엄지손가락만 들어 올려서 여기를 덮어줍니다.
네.
남은 부분을 덮어주고 자연스럽게 왼손을 말아줍니다.
음. 네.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 이 주손의 엄지손가락이 그냥 위에 덮이는 게 아니라 이렇게 옆으로 해서 잡아채주는 겁니다.
음. 네네네.
이게 권총 그립의 가장 기본적인 자세입니다.
근데 왜 손가락 옆으로 둬야 되나요?
왜 옆으로 둬야 되냐면 왼손의 이 부분이 최대한 권총 슬라이드랑 가까울수록 반동을 잘 잡게 됩니다.
네.
근데 내 엄지손가락이 위에 가게 되면 이 손이 다 덮지 못하고 이렇게 내려오게 됩니다.
음,
그리고 이제 총을 막 빠르게 쏘다 보면 이 그립이 풀려버려서 저 손은 그냥 날아가 버립니다.
이렇게 미끄러지죠.
네, 그러기 때문에 반동 제어도 더 쉽고 오른손으로 엄지를 이렇게 말아쥐어야 이탈하는 거를 이 엄지손가락이 방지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아, 네네.
네.
위로 이렇게 올리게 되면은 슬라이드 스탑에 걸려가지고 이게 슬라이드 그냥 앞으로 가더라고요.
네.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슬라이드 락이 안 되고 이렇게 돼버리니까 아무것도 모르고 또 계속 뭐야 고장났나?
네.
Tap rack 했는데 이렇게 고정돼 버리고 그러면 시간만 더 버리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안 좋습니다.
음, 네네. 네. 네.
네.
저도
네, 한번 해보실까요? 네.
네, 오늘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박병장 TV 더 좋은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쉽독 최재영이었습니다.
박병장이었습니다.